우리는 자연은 위대한 스승이고요. 자연에서 우리 사람은 치유할 수 있어요. 정신건강 정말 자연치유 정말 좋아요. 어, 정신과 의사들은 대부분 우울증 약물치료에 의존하죠. 저희는 마음치료죠. 마음치료도 좋아하고 자연치료를 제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과 더불어서 우리는 치료가 될 수 있고요. 세로토닌은 신경전달 물질 행복 호르몬입니다. 행복 호르몬. 이게 우울증의 대표적인 호르몬이거든요. 이게 분비가 돼서 행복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숲을 바라보기만 해도 항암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삶이 힘든 사람들은 다 이쪽에 치우쳐 있어요. 자존감이 저하돼 있고 나는 아무 삶의 의미가 없고 나는 미래 방향 목표도 없고. 제가, 제가 정리해본 단어입니다. 단어로만 볼 때. 아, 대부분 여기에 몰려 있어요. 대부분 부정적 사고, 과거 중심적이고 이게 우울증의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죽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더 아까 마음먹게 달리고 생각하게 나름이다. 우리가 어떻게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좀 삶의 의미를 찾고 또 방향을 갖고 또 지금 여기 현재가 중요하다. 미래에 대해 희망을 갖자. 이게 이제 제가 힘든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좀 조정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뿐인 소중한 생명입니다. 우린 복제품이 아니고요. 누구나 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자살은 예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 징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징후를 우리가 대부분 알 수 있어요. 징후 요것만 우리가 알면 우리는 살릴 수 있어요. 우리 주변에 어? 우리 친구가, 우리 후배가 누가, 특히 연예인 쪽도 제가 연예인 제가 책을 썼잖아요. 어, 책, 얘가 왜 이런 거야 최근에 울적하고 울고 있고 어, 최근에 뭐 좀 달라졌는데 어, 막 정리하고 있네. 정리. 뭐 귀중한 물건도 막 나눠주고 뭐 보험도 해약하고 뭐 이런 거예요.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어? 예, 어, 왜 안 하던 행동을 하지? 어, 최근에 얘가 좀 바뀌었어. 얘가 좀 이상해졌는데? 어, 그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징후입니다. 징후. 이 징후는 대부분 자살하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징후를 보여요.